조합원님들 안녕하십니까? 플랫폼 택시TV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서울 개인택시조합 강서지부 김범래 조합원입니다. 요즘 우리 서울 개인택시조합에 엄청나고 강력한 쓰나미가 몰려오는 듯한 그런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다 알고 계시죠? 현재 차순선 이사장이 전국 개인택시연합회장에 무투표 당선돼서 당선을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칠월 일일부터 전국 개인택시 연합회장으로 자리를 옮겨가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그 후임 이사장을 선출하기 위한 보궐선거가 실시될 것이고, 그 보궐선거에 출마하기 위해서 이미 수면 밑에서는 소위 말하는 잠룡들이, 이사장 잠룡들이 활발하게 지금 선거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서울개인택시조합은 이에 앞서서 지금 양천지부 지부장 보궐선거운동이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제 이십사일인가요? 선거가 실시되고 여기서 양천지부장이 이제 뽑히게 되는데요. 이 선거 후에 또 이제 몇 달 안 있으면은 우리 서울개인택시 본조합의 이사장을 뽑는 보궐선거가 또 실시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우리 조합은 엄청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누가 출마하느니 마느니. 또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전국 연합회장으로 이미 당선을 확정 지은 차순선 이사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욕하고 있죠. 그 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조합에, 조합이 처한 이 현 상황에 대해서 어떤 거 하나 손 대서 제대로 일을 처리해 놓은 것이 없이 지금 우리 조합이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나도 막막하죠. 정확히 말하면은 탈출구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미로를 헤매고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에요. 너무 과장이 심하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한 가지씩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십구 대와 이십 대에 출마하면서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던 사항이 있습니다. 그 가장 첫 번째가 복지이직금 문제죠. 우리 복지이직금 문제가 수면으로 떠올라, 떠올랐던 게 십칠 대 때였던가요? 그 십칠 대 때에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제 혜성처럼 나타나면서 우리 조합의 그 보궐선거에서 이사장에 당선돼서 일 년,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임기를 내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짜투리기 임기를 하면서 이제 그 양반이 이제 집권하게 되니까 그때 반대편에 있던 세, 사람이 그 유튜버였는데 뭐 유튜버라고 그냥 할게 다 알고 있지만 그분이 이제 이 복지의 문제를 처음으로 거론하면서부터 이 복지의 어려운 문제, 문제점이 수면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정말 많은 조합원들이 복지회를 탈퇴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복지의 문제가 어려워졌고요. 그 뒤로 이것을 해결했어야 되는데 국철 이사장이 연임에 실패하면서부터 또 그러면 그 후임이 이걸 해결했어야 되는데 그 후임이 차순선 이사장인데 차순선 이사장이 이걸 해결 못했죠. 오히려 해결한 것이 아니고 악화시켜 놨습니다. 어떻게 악화시켰습니까? 십구 대까지는 여러 말들이 있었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미지급된 금액은 없었어요. 매달 객출하는 그 복지 원금이 십이만 원 뭐 넘게 이렇게 늘어나기는 했습니다만은 돈을 다 걷어서 줬기 때문에 못 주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객출하는 금액이 자꾸 늘어나니까 조합원들이 원성이 높아지고 또 이제 깨어있는 조합원들은 야, 이거 지금 내가 이 돈을 내가지고 정작 내가 그만두는 시기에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이렇게 매달 십 얼마씩 내가지고 이 낸 돈만큼도 못 찾아가게 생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내가 계속 돈을 내야 되느냐 하는 고민에 빠진 거죠. 그래서 이제 복지를 탈퇴하는 조합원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탈퇴를 하려고 그러니까 탈퇴를 막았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어떻게 무대뽀로. 우리 조합 정관에 보면은 상조유와 복지의 가입과 탈퇴는 조합원의 권리사항으로 딱 정관에 못 박아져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그냥 핑계 아닌 핑계로 계속 그걸 막았어요. 그러다 결국은 서울시에 정관 위반 시정 조치 명령을 받았죠. 니들 정관대로 해라. 왜 탈퇴 안 시켜주느냐. 그래서 결국은 탈퇴를 시켜주게, 시켜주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 탈퇴를 시켜주기 전부터 차순선 이사장이 가장 잘못한 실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무엇입니까?
늘어나는 각출금 부담 때문에 자기가 이십 대에 또 출마해야 되는데, 출마해서 조합원들한테 표를 얻어야 되는데 이게 자꾸 많이 거두면은 원성이 자자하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한 것이 각출금을 일 점당 육만 칠천 원인가로 묶었어요. 그 뒤에부터 발생하기 시작한 미지급금이 현재 구백억 원까지 이렇게 쌓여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뭐 지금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자꾸 더 늘어나고요. 여기에 대한 아무런 대책 마련도 없이, 더 쉽게 설명하면은 도저히 자기는 해결할 수 없으니까 연합회장으로 도망가는 거 아닌가요? 어떤 말로 이걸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것뿐이 아니에요. 본 유튜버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조합의 자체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 그것만이 플랫폼의 독과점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수도 없이 말해왔었습니다. 지난 수년간 제 이 유튜브 채널이 플랫폼 택시티비예요. 저는 이 플랫폼 전도사를 자처하면서 이 조합 자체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우리 조합의 역사적인 사명이라고 이런 거창한 말까지 하면서 조합 자체 플랫폼 만들기를 역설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어땠습니까? 저를 마치 미친놈 취급했죠. 정말 허무맹랑한 소리하는 이? 그런 사람이라고, 남을 조합원들을 세뇌교육시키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어떤 얼빠진 작자는 유튜브 하는 사람을 을사오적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답은 제가 말한 게 맞아요. 버킹검이에요. 우리 조합 자체 플랫폼 만드는 방법만이 플랫폼의 독과점을 막는 방법인데 차순선 이사장 어떤 정책 썼습니까? 친카카오 정책으로 일관했어요. 우리 조합 자체 플랫폼은 엄두도 못 냈어요. 아예 생각조차도 안 했어요. 뭐 티에프티 만들어서 뭐, 뭐 일하는 척 하고서 엄청난 비용만 낭비하고 결국 한 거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가맹과 비가맹으로 조합원을 양분시켜가지고 가맹 조합원은 콜 잘 받고 다니고 비가맹 조합원은 손가락 빨고 있고 이런 현상 만드는 거잖아요. 또 방대한 조직 늘려가지고 상조 민원실장이라든가 충전소장, 지금 인건비가 얼마나 많이 치솟았습니까? 우리 조합, 조합비 상당히 비싼 거잖아요. 이만 원이면은. 근데 이거 이만 원 한 달에 십억씩 걷어서 일 년에 백이십억 걷어가지고 돈 남는 것 없이 다 써.
응? 우리 조합에 뭘 하는 일이 있어서 이렇게 많은 돈을 쓸까요? 응? 이렇게 상황을 이렇게 악화시켜 놓고 연합회장으로 가면 장땡입니까? 거기에 더 기가 막힌 일 때문에 오늘 긴급하게 이 유튜브 방송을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에요? 자기가 이제 연합회장으로 가면서, 모르겠어요. 이건 본 유튜버의 생각입니다. 또 이건 내 생각이니까 뭐 허위사실이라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내 생각이에요. 이제 이 조직을 자신의 후임한테 물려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자신의 노후가 안전하다고 생각하겠죠. 이것이 정권이 만약에 현 차순선 반대 세력인 사람에게 넘어간다고 그러면은 아마 노후 보장받기 어려울 겁니다. 여지까지 실정에 대해서 저부터라도 샅샅이 팔고 뒤질 거예요. 더군다나 첫 번째로 뒤져야 할 거는 한국 모빌리티 연구소와의 관계, 또 카카오의, 카카오와의 관계, 또 직원 인사에 관한 거, 또 각종 자리에 관한 그 광역수사대의 수사 같은 거, 조합의 컴퓨터라든가 이런 데 근거가 남아 있을까요? 말이 조금 거꾸로 가는데 좌우지간에 이런 위험 부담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의 믿을 만한 그 측근한테 자리를 인수인계 해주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조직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 조직들에게 좀 잘 부탁하기 위해서 해외여행을 계획한 거 아닙니까? 말이 선진문화 택시 견학이지 일본이 어디 우리나라보다 선진문화입니까? 일본 택시 형편없어요. 옛날에 엠케이 택시가 뭐 진짜 세계 최고의 택시라고 그랬죠. 우리나라 택시가 지금 세계 최고의 택시예요. 우리나라 내비게이션, 콜 세계적으로 따라올 데가 없어요. 저 많이 가보지는 않았지만 대만이나 일본 이런 데 중국 아시아권에서 우리나라 이 택시 따라올 나라 없어요. 응? 우리나라 거 잘 이거 보존하기도 바쁜, 저기 보존만 해도 되는데 뭔 일본에 가서 뭘 배워와요. 어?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거는 일본 여행, 여행하는 이박 삼 일인가 동안에 대의원 수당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뭐 말이요, 방구요. 어? 돈을 쓸 데가 없어서 지금 이 조합이 지금 한 푼이 아쉬, 아쉬운 이 판국에, 복지가 아작나고 있는 이 판국에, 예? 돈을 일억 넘게 들여가면서, 응? 일본 여행 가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거 제정신이에요 지금. 이런 발상을 하는 자체가 나는 정말 서울 개인택시조합 이사장으로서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합니까? 이런 분이 어떻게 오만 명도 아니고 십육만 오천 명을 움직일 수 있는 리더의 자리로 가겠다는 거예요. 어? 이 조합을 망가뜨린 것도 부족해서 전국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연합회를 다 말아먹을 거예요? 이거 당장 취소하십시오. 그리고 이미 절반에 가까운 지부장님과 많은 대의원들이 이 여행에 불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정확하게 그 통계는 안 내봤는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지부장님들과 대의원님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 여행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대의원님들, 당신들은 우리 조합원을 대신하라고 오만 명의 조합원님들이 귀중한 한 표를 행사해서 그 자리에 계신 분들이에요. 조합원님들의 마음을 헤아리십시오. 차순선 이사장이 주는 던지는 그 사탕에, 달콤한 사탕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래야 차기에 또 조합원님들에게 떳떳하게 표 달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응? 일본 우리가 못 살 때는 정말 해외여행하면 귀가 번쩍 뜨이겠죠. 응? 일본 볼 거 없어요. 우리나라가 더 좋아요. 응?
우선 일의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지금 조합원들이 얼마나 힘듭니까? 이 복지회 때문에 정말 골, 고심하는 조합원들, 근심이 쌓인 조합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이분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헤아린다면은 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이거는 정신 넉나간 짓이에요. 응? 조합을 살리고 복지회를 살리고 플랫폼을, 자체 플랫폼을 만들고 조직을 축소하고 이런 일을 해놓고 조합이 잘 돌아갈 때 일본보다 더한 유럽 여행, 미국 여행 이런 데 얼마든지 갈 수 있죠. 떳떳하게. 응? 왜 못 갑니까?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죠. 조합원님들이, 대의원님들이 안 간다고 해도 조합원님들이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일 잘하고 하면은. 지금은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차순선 이사장님, 잠시 생각이 잘못 돌아가서 이런 걸 계획하셨다고 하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일본 여행 계획 처리하시고요. 연합회로 가시기 전에 당신이 벌려놓은 이 산적한 이 현안들 하려고 하는 신용이라도 하고 시도하려고 하는 초석이라도 조금 놓고 글로 가십시오. 그래야 어? 욕 덜 먹습니다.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